자, 도현아, 이제 우리는 어제 캠핑을 갔다 온 관계로 샤워를 하러 들어갑시다. 피곤하지 않아?
안 피곤한데.
응?
피곤해요. 히.
아빠는 피곤해.
그럼 왜 왔어요?
응?
빨리 하나 더 쳐요, 빨리. 아이고, 아이고.
아, 안 돼! 가자. 어?
왜 나만 안 맞는 거야?
이제 도현이가 기분이 좀 좋아졌네? 아빠가 치킨 시켜줄게.
힝. <laughs> 아빠 애가 봐요.
응. 아, 오늘 이- 이제 도현이 더 잘 때까지는 이제 못 데리고 나가겠다.
싫어요!
원래 뜨 연습하기가 좋은 것 같아. 지금 비가 온다, 그치?
네.
음, 우리 이제 어디 갔다 이제 집에 가는 거예요?
아, 저요?
네.
아세 뭐였지?
아세코밸리.
아세코밸리 갔다가 이제 저, 이제 샤, 사우나 갔다가 집으로 오는 중인데
음, 오늘은 어땠어요?
재밌었는데 잘 안 맞았어요.
왜 안 맞았을까?
팔이 안, 팔이 아프고 왜 아팠냐면 음, 그 캠핑을 갔다 왔는데 너무 힘들어서 팔이 아팠어요.
음, 음. 아, 다음에는 골프 칠 때 컨디션 좀 조절했었으면 좋겠다, 그치?
네, 그래도 후반 마지막 홀에는 좋아, 잘 맞아서 좋았어요.
그러니까 앞으로 점점 더 좋아질 거야.
그러면 오늘 잘했으니까 도요이 화이팅!
화이팅!
음, 빠이빠이.
바이바이. 안녕.